단양군 지역정치인이 제천의 똥매체 기자행세 모씨를 고소하면서 수십 건의 고소고발에 연루가 되고 있습니다 똥매체 기자행세 모씨는 작업기사를 쓰면서 상대방 후보에게서 작업비 명목으로 십수만원의 돈을 받고 썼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단양군 지역정치인은 듣보잡 똥매체 모씨는 누구냐며 수준 이하의 기자행세에 놀랍다는 반응과 사회에서의 격리가 시급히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평소 알고 지내던 제천시민은 양아치라면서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고 작업기사에 대해서는 엄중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한편 작업기사 똥매체 모씨는 자아도취와 정신병 환자 증세를 보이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글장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단양군 지역정치인 제천 똥매체 고소 허위사실 유포 혐의.